개신교의 큰 두 줄기, 바로 개혁주의와 침례교. 이 둘이 왜 이렇게 다른 길을 걷게 됐을까요? 오늘은 그 뿌리 깊은 신학적 차이를 정통 개혁주의의 시선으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 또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는 질문일 겁니다. 왜 세례 때문에 교회가 나뉘는 걸까? 근데 말이죠. 이건 사실 표면에 드러난 증상일 뿐이고요. 그 밑에는 훨씬 더 거대한 신학적 단층이 숨어 있습니다.
맞아요. 이건 단순히 물을 뿌리냐 물에 잠기냐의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진짜 핵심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큰 그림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바로 거기서 모든 게 갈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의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바로 언약 신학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걸 모르면 이 두 전통 사이의 깊은 간극을 절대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언약신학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자기 백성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 그 약속의 방식을 설명하는 성경 해석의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틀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 정말 모든 게 달라져요.
자, 이 슬라이드가 정말 핵심입니다. 개혁주의는요, 구원의 역사를 하나의 거대한 나무처럼 유기적인 통일체로 봐요. 구약의 뿌리에서 신약이라는 줄기와 가지가 자라났다는 거죠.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침례교는 구약과 신약 사이에 아주 급진적인 단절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신약 교회는 구약 이스라엘과는 전혀 다른, 완전히 새로운 존재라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확 들어옵니다. 자, 개혁주의 입장에서 은혜 언약은 딱 하나예요. 아담 이후부터 쭉 이어져 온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언약의 멤버도 믿는 부모와 그 자녀들까지 자연스럽게 포함되는 겁니다. 근데 침례교의 관점은 좀 달라요. 이들은 은혜 언약이 그리스도 이후에야 비로소 시작된 새로운 것이고 모세 언약은 그것과는 다른 별개의 언약이라고 봐요. 그러다 보니까 언약의 멤버도 딱 스스로 믿음을 고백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유아 세례에 대한 입장이 왜 이렇게 하늘과 땅 차이인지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는 겁니다.
유명한 신학자죠. 비비 워필드의 이 말이 개혁주의의 연속성 주장을 아주 강력하게 요약해 줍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아이들을 언약 안에 두셨는데 신약 어디를 봐도 이제부터 아이들은 빼라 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주 강력한 논리죠.
자, 그럼 이런 근본적인 신학적 차이가 구체적으로 세례라는 실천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게 그냥 막무가내로 다른 게 아니라 아주 명확한 논리적인 흐름이 있거든요.
흐름이 이렇습니다. 첫째, 언약을 어떻게 보느냐. 이게 둘째, 세례를 어떻게 보느냐를 결정하고요. 그리고 이게 결국 셋째, 누가 교회의 멤버가 될 수 있느냐를 정의하게 되는 거죠. 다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서 두 관점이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개혁주의에게 세례는 하나님이 중심인 행위예요. 하나님이 주관적으로 넌 내 거야 하고 도장을 꽝 찍어주는 객관적인 표징이라는 거죠. 받는 사람의 반응과 상관없이요. 반면에 침례교는요, 세례를 인간이 중심이 되는 행위로 봅니다. 신자 본인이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주관적인 간증이라는 겁니다. 초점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개혁주의가 유아 세례를 지지하는 성경적인 근거는 크게 이런 것들이에요. 먼저 세례가 구약의 할례를 잇는 표징이라는 점, 그리고 결정적으로 신약 어디에서도 이제부터 아이들은 언약에서 제외해라는 명령을 찾아볼 수가 없다는 점을 아주 강하게 어필하죠. 사도행전에 여러 번 나오는 온 집안이 세례를 받았다는 기록도 이 관점으로 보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설명된다는 거고요.
이제 개인의 실천을 넘어서 교회 전체의 구조, 그러니까 시스템 이야기로 한번 가볼게요. 이 신학적인 차이가 교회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 방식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아주 큰 차이가 나옵니다. 장로교 같은 개혁주의 전통은요, 연결주의를 택해요. 각 교회들이 노회나 총회 같은 상위 기관을 통해 서로 연결돼서 책임도 지고 연합도 하는 구도죠. 반면에 침례교는 독립주의를 따릅니다. 각 교회가 완전히 자율적이고 외부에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게 원칙이에요.
개혁주의 신학자인 제임스 배너맨 같은 사람들은 바로 이 독립주의 모델의 실제적인 위험성을 지적했어요. 예를 들어 억울하게 징계를 받은 교인이 호소할 곳이 없다는 점, 또 교회가 이단에 빠졌을 때 이걸 막아주고 바로잡아줄 외부의 면역 체계가 없다는 점, 이걸 아주 심각한 약점으로 본 겁니다.
자, 지금까지 언약부터 성례, 교회 구조까지 살펴봤잖아요. 이 모든 중대한 차이점들을 놓고 보면 결국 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과연 침례교를 개혁주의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죠. 그래서 침례교는 개혁주의인가요? 아닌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 개혁주의 진영 내에서도 입장이 조금씩 다릅니다.
크게 두 가지 입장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먼저 R. 스콧 클러크 같은 학자들은 아주 엄격하게 봅니다. 개혁주의란 교리뿐만 아니라 성례와 교회 정치까지 포함하는 개념인데 침례교는 이 중 두 가지가 다르니까 개혁주의가 아니라 칼빈주의적 침례교인이라고 불러야 맞다는 거죠. 그런데 워필드나 메이천 같은 대학자들은 좀 더 넓게 봤습니다. 신학적 자유주의라는 거대한 적 앞에서는 성경의 권위를 함께 믿는 침례교인들도 우리의 중요한 형제이자 동맹이라는 시각이죠.
결국 이 모든 논의는요, 단순히 신학적인 이름표를 붙이는 논쟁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어쩌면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 아닐까요? 하나님의 언약적인 약속이 나 한 사람에게서 끝나는 것인지 아니면 너와 네 자손에게까지 이어지는 훨씬 더 크고 풍성한 비전인지 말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